선지자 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그 애벌레 환상을, 애벌레를 본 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 나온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렇게 보고 하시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컴퓨터가 있다면은 모니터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파워포인트로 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겠지. 다음부터는 개선이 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 그림이 보이죠? 이 그림이 보이죠? 여기 이 그림이 보일 것입니다. 여기는 애벌레가 한 마리 보이고 애벌레가 보입니다. 여기는 차가 보이죠? 나중에는 이 스피커를 대고 너무 어두워서요. 지금 조용히 하는데 스피커를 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목을 애벌레 그 환상이라고 적었습니다. 그래서 환상이란 말을 잘 쓰지 않습니다. 이렇게 요엘 2장 28절 말씀과 또 성경 구절에 주로 많은 기묘라, 근데 그 삼손이 마노아 이제 그 삼손이 나와서 삼손이 나올 때 그 기묘 천사가 나왔죠. 그래서 그건 그렇고요. <clears throat> 우리 그 장선교사님이 집 문제로 기도를 드렸는데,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드렸는데 무슨 기도를 드렸느냐 하면, <clears throat> 지하방에 사니까 집을 하나 주세요. 지금 아파트가 많이 있고 문정부 들어서 이 집이 또 부동산 문제가 또 불거졌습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염원하는 것이 집이며 아파트이며 또 주택이지요. 그래서 이렇게 대저택이면 저택이고 이렇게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잠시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셨습니다. 어떤 걸 보여주셨냐면, 소리 좀 길었죠. 몇 년 전이니까 한 10년도 넘었습니다. 10년 넘었는데, 그 장성교차는 그 빨간 마티즈였어요. 그러나 저에게 보여주신 것은 그 저희 그랜저인가 포텐샤인가 아주 큰 차가 이제 폐차 직전에 갔은 차인데요. 그 안에는 시트가 하나도 없고요. 저는 모르죠. 누가 시트를 다 떼었는지. 우리 폐차할 때 그냥 갖다 버리지 안에 뭐 내부 부품을 다 안 떼잖아요. 그러나 제게 보여주신 것은 이렇게 넓은 그 그랜저나 포텐샤 넓죠. 그 안에 그 부속은 다 떼가 버리고요. 물론 시트도 다 떼가 버리고 하나도 없습니다. 근데 먼지만 자욱하고요. 그 양 사각 기퉁이에 노란 애벌레가 한 마리 크게 살쪄 있고요. 암놈이에요. 그리고 위에 두 줄, 뒤에 두 줄, 검은 줄이 띠를 띄고 애벌레 앞에 두 마리, 뒤에 두 마리씩 각 사방에 네 군데 기퉁이에서 그 살아있는 어미 등을 뜯어먹고 살아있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. 자, 밑에만 잠깐 봤는데요. 거미줄도 막 쳐져 있고 먼지가 막 나고 이상한 벌레들이 많이 붙어 있겠죠. 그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. 내가 장성교사님에게 가서 간밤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있는데요. 방금 이 말씀을 이렇게 애벌레를 환상을 말씀을 드렸더니 장성교사님이 화를 내면서 예수 무당아 저리 가라 하면서 화를 냈습니다. 저는 잘 모르죠. 제가 예수 무당인지 목사인지 요나인지 선생님인지 아무도 모르죠. 집사인지 랍비인지 선지자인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제게 보여주신 대로 바로 자, 아합에게 미아가 선지자죠. 미아가 분명히 질 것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 순간에 장성교사님이 구할 것은 이 순간에 차를 폐차할 것이 아니라 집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.
집이 있어야 살죠. 자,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다. 자, 이사야 55장 8절에, 그렇죠. 저는 내 생각과 내 생각과 다르다. 이것이 마태복음인 줄 알았더니만 이사야 55장 8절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. 2019년 4월 경도에 보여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이 도장을 찍었습니다. 거래 완료. 부동산도 이 사람과 사람끼리 이 거래하면 거래 완료가 되고요. 당근마트 아시죠? 당근마트에서도 물건과 물건을 사면 거래 완료라고 합니다. 그러나 좋은 물건을 놓치면 참 안타깝죠. 자, 이것도 이 차를 보여주시고 이 애벌레를 보여주셨습니다. 애벌레가 이 차 속에, 하얀 차는 물론 아니죠. 이 차 속에 노란 애벌레, 얼마나 징그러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말로 표현 못합니다. 그런데 알고 봤더니요, 장선교사님이 원래부터 벌레란 벌레는 아주 싫어하는 분이었어요. 하여튼 그런 징크스, 벌레는 아주 엄청나게 안 좋았습니다. 밤새도록 잠도 못 잤다가 다음날 전화해서 폐차를 해주시고 그 다음날 싹 폐차가 되었답니다. 결국은 폐차 그 마티즈를 보니까 그 타이어가요, 혹이 뚱 튀나가지고 우리가 장안평 가서 타이어를 갈았는데요. 완전히 이거는 죽은 목숨이에요. 죽은 목숨. 완전히 이 차를 타고는 사망을 일촉즉발하게 돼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? 우리는 필요한 것은 모르죠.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바로 보시고 지금 필요한 것은 집이 아니고 그 차를 폐차시키라. 이렇게 해서 폐차를 시키게 된 것입니다. 지금 이런 것들이요, 기가 막힌 것들이 300개나 현재 있습니다. 300개에서 그저 높고 낮음의 차이겠죠. 능력이. 그러나 뭔가 하면요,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당집에 못 가고 점치러 못 가죠. 그러나 더 높은 하나님께 물어보시면 주님께서 속 시원히 알려주신답니다. 자, 집을 살 때요. 기도는 집을 살 때. 제가요, 이전에 동서남북으로 다 망했는 사람입니다. 심지어 중국에까지 가서도 계속적인 것이 안 좋아지고. 오늘은 이 거래 완료 이사야 55장 8절 6절부터 이사야 55장 8절 이 한 절입니다. 이사야 55장 8절 55장 8절을 이거는요 너무나 아름다운 주님께서 주신 거라서 환상이라고 한번 적어봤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<clears throat> 정말 놀랍습니다. 오늘 이 유튜브 보세요. 다음번엔 또 어떤 것이 나오는가. 우리도 그렇잖아요. 3세번 어디 가서 재수 좋으면 다음날 또 재수가 좋습니다. 세 번째까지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날 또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딱풀세제 환상이라고 적어놨습니다. 딱풀세제 환상. 이도 기가 막히고요. 이게 두 번째죠. 세 번째가 어떤 것입니까? 세 번째는 주님도 좀 쉬어야죠. 그래서 그 전으로 돌아갑니다. 그 전으로 돌아가니까 무시무시한 환상이 또 나오죠. 무시무시한 것들은 환상으로 갑니다. 대장암 환상이라고 2cm 빨간 관광버스가 보였습니다. 이것이 사람을 칩니다. 즉사시킵니다. 자, 예고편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이 애벌레 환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이걸로 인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계속적으로 우리를 보여주십니다. 보이는 자는 압니다. 코로나도 죽이는 자는 죽이고 데려가실 분 데려가고 이 땅에 살려두실 분은 살려두십니다. 왜요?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고 도망쳐라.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얘기했죠. 자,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고요. 자, 다음번에는 약속한 대로 이거 닥풀세제 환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것도 참 기가 막히고요. 이 책에 보면 좀 첨단에서 좀 많이 소개됩니다. 기가 막힌 것들이 많습니다. 자, 이것도 보세요. 수족관 환상도 수시로 보여주죠. 자, 오늘은 급해서 이것을 하고 다음번에는 약속한 대로 닥풀세제 환상을 여러분들에게 접근을 해드리고, 이전에 제가 요나라고 했습니다. 중국으로 가서 중국을 갈 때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또 그런 역할을 사명을 다 보여주시는 겁니다. 이제 오늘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